엔진구동 소형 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7506-5272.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엔진구동 소형 고소작업차 팝니다. 판매지역, 경기도 장호원. 판매자, 수리남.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사과나무 등 밀식재배 농가에 탁월한 고소작업차로 높이는 바닥 기준 3m 올라가며 발판부 유압작동 및 주행조향 가능합니다. 트랙이 달려있어 험한 지형에서도 사용 가능합니다. 외관상 사용감은 있지만 미사용 신품이며 작동에는 문제 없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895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7506-5272. 엔진구동 소형 고소작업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